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익 몰아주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익 몰아주기에 대해서 제가 한 세 단계 정도로 나눠봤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몰아주기까지는 아니지만 주주가 조금 기분 나쁠 수 있는 정도, 그리고 두 번째는 확실한 이익 몰아주기, 세 번째는 이익 몰아주기에서 더 나가서 이제 이익 빼돌리기까지 되는 기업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익 몰아주기 단계에서 이제 첫 번째 기분 나쁜 정도는 사실 주주가 조금 기분 나쁠 수 있고 아쉬운 정도지만 이게 투자에 아주 치명적이거나 어떤 나한테 손실을 끼치거나 그런 정도는 아닙니다. 이제 그리고 도덕적으로 문제를 삼을 수 있는 수준도 아니고요. 근데 아쉽다 정도가 될 테고, 이제 두 번째 확실한 몰아주기라든지 이익 빼돌리기 정도는 주주에게 심각한 손해도 입히면서 이익 빼돌리기 같은 경우는 상장 폐지와 분식 회계까지 이어지는 문제이기 때문에 굉장히 심각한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첫 번째 이익 몰아주기는 아니지만 주주가 조금 아쉬울 수 있는 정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요. 요거는 아주 많이들 알고 계십니다. 사실, 어, 뉴스나 신문에서는 약간 비난을 많이 하지만 이거는 이익 몰아주기, 뒤에 나오는 이익 몰아주기나 빼돌리기에 비해서는 굉장히 그냥 경미한 수준입니다. 도덕적 문제를 제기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그리고, 어, 주주가 조금 아쉽지만 뭔가 본격적인 문제 제기를 하기에는 조금 아쉬운, 조금 약한 그런 수준. 이제 대표적인 기업으로는 오뚜기랑 오로라가 있겠죠. 많이들 알고 계십니다. 제가 오뚜기를 예를 들어 드리면, 이제 오뚜기 같은 경우는 오뚜기 라면이라는 자회사가 있습니다. 이 오뚜기 라면은, 어, 전부 다 가족이 소유하고 있죠. 가족이 일부 소유하고 있고 오뚜기가 조금 소유하고 있고, 그렇게만 소유하고 있는 비상장 회사입니다. 오뚜기가, 어, 오뚜기 라면을 빼버리고 그냥 자체적으로 라면을 생산해서 납품을 하면 이익을 몇십억 정도 조금 더 벌어들일 수는 있습니다. 근데 오뚜기 라면을 끼고 오뚜기 라면을 거쳐서 오기 때문에 이익이 조금 누출되는 경향이 있죠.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게 오뚜기 라면의 그 간단한 재무제표입니다. 이게 오뚜기 라면의 매출이 전부 다 오뚜기로 일어나기 때문에 오뚜기 라면의 당기순이익 또한 오뚜기에서 비롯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뚜기 라면이 없었다면 오뚜기의 이 당기순이익이 조금 더 가서 붙을 수가 있었겠죠. 그래서 주주들 입장에선 조금 아쉬울 수 있습니다. 근데 요 정도의, 어, 자회사라면 사실 좀 뭐 효율성이라든가 제조의 효율성이라든가 아니면 전문성 뭐 이런 거를 항변하면서 분사할 필요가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어, 꼭 나쁜 정도는 아닙니다. 이건 그럴 수 있다, 좀 아쉽지만 그럴 수 있다 정도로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가 본격적으로 되는 거는 두 번째, 세 번째 말씀드릴 몰아주기랑 빼돌리기가 됩니다. 특히 제가 요 말씀드리는 몰아주기는 주주가 굉장히 심각한 타격을 입을 수가 있습니다.
주주의 피를 빼서 어, 이익을 몰아줘갖고 흔히들 자기 자식들한테 자, 다 빼돌려 버리는 거죠. 주주의 돈을 자기 자식들에게 다 돌려버리는 행위입니다. 이런 기업은 정말 투자하면 안 되는 기업이고요. 제가 이제 요 기업은 그 일, 앞서 말한 일 번 기업은 오뚜기랑 오로라 정도는 뭐 크게 문제가 될 상황은 아니라서 제가 기업의 실명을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제 이 번과 삼 번에 나올 기업들은 제가 실명을 말씀드리기가 조금, 어, 어렵습니다. 어, 특히 몰아주기 쪽에 있는 기업들은 아직도 멀쩡히 상장돼 있는 기업들이기 때문에 제가 섣불리 말하기가 조금 어렵고요. 제가 예를 하나 들어드리겠습니다. 이거를 제가 그림으로도 보여드리려고 생각은 했었는데 이거를 그림을 따서 붙이는 순간 이 기업이 어딘지가 좀 다 알게 돼갖고 제가 말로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구체적인 예를 들어서요. 이 기업은 실제로 제가 예전에, 아주 예전에 한 삼 년쯤 전에 자산주로 접근한 기업이었습니다. 근데 제가 아주 깊게 파지는 못해서 이 이익 빼돌리기 하는 거를 눈치를 채지 못하고 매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모기업의 이익, 그러니까 제가 투자한 상장기업의 이익을 줄여버리는 사건이 있어서 제가 꽤 많은 손실을 입었습니다. 금액 기준으로는 많은 손실은 아니었지만, 어, 수익률 기준으로는 꽤 큰 타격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자산주, 특히, 어, 요게 자동차 일 차 벤더 섹터였습니다. 그래서 현기차 일 차 벤더 섹터였는데, 일 차 벤더였는데, 그 현기차의 일 차 벤더뿐만 아니고 자동차의 협력사 섹터를 좀 멀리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이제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음, 자동차 부품을 만드는 회사였어요. 구체적인 부품을 설명 안 드릴 텐데요. 이 회사의 처음에 수익력은 아주 양호했습니다. 자산도 굉장히 양호했고요. 수익력이 단기 순이익률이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뽑히는 회사였어요. 그리고 그때는 자동차 산업이 굉장히 나쁘지 않을 때였습니다. 근데 아들 두 명이 있었는데 아들 둘한테 갑자기 회사를 세워주더라고요. 한 회사는, 어, 뭐 무역, 뭐 매입과 매출을 담당하는 해외 법인을 하나 세우더니 또 하나는 그 전체 계열사들의 전산이라든지 이런 거를 깔아주는 회사를 세우더라고요. 그래놓고 이제 그 아들 둘 회사로 내부 매출을 돌리기 시작합니다. 몰아주기 시작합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내부망, 이제 전산이라든지 이런 거 깔아주고 뭐 기타 여러 가지 일도 하는 회사를 세웠다고 얘기를 드렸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천팔 년에 자본금 십억으로 설립된 회사예요. 근데 이게 어느 정도 빠르게 성장을 하냐면요. 이 자본금이, 음, 한 십 년 만에 이백 배로 성장을 합니다. 엄청난 속도죠. 그리고 매출은 사 년 만에 두 배씩 늘어납니다. 이거는 거의 있을 수가 없는 속도예요. 확실히 이익을 밀어줬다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이 기업은 백 퍼센트 가족기업입니다. 이 감사보고서를 보면 어, 누구누구 외에 이 명이 백 퍼센트를 소유했다고 나와 있는데 그게 세 명이 다 아버지와 아들 둘이 갖고 있는 회사예요.
그리고 지금 현재를 보더라도 지금 다 자동차 섹터가 굉장히 안 좋죠. 일 차 벤더들 손실나는데 수두룩합니다. 이 회사도 마찬가지로 당기순 손실을 시현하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들 회사는 영업이익률이 십육 퍼센트고 당기순이익, 당기순이익률이 십오 퍼센트입니다. 이게 이렇게 몰아준 기업이 어, 배당 같은 경우도 살벌하게 때리거든요. 이천십칠 년 같은 경우는 번 돈의 구십 퍼센트를 배당했습니다. 어떻게 말하면 본업에 돈을 갖다 줬던 주주들, 그러니까 모기업, 상장돼 있는 모기업에 돈을 투자한 주주들의 돈을 아들 기업으로 전부 빼돌리고 아들 기업의 이익을 전부 몰아주고 그 돈을 가족들이 다 배당으로 가져가 버린 거예요. 그렇게 되면 주주들 입장에서는 피눈물이 나죠. 내가 받았어야 할 정당의 리워, 정당한 리워드를 전부 다 가족들이 빼돌린 사례가 됩니다. 이 기업은 실제로 본격적으로 아들 기업을 밀어준 순간부터 이 그 주가가 하향 곡선을 뛰기 시작해서 정말 단 한 번의 반등 다음 반등도 없이 몇 년째 내리막을 연속해서 걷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빼돌린 돈은 배당을 통해서 전부 가족, 아들들 주머니로 들어갔다고 했죠. 이 돈들은 다시 자기네들 회사의 지분을 사는 재원으로 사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주주들 돈을 빼와서 자기들 돈으로 다시 만든 다음에 그 돈으로 자기들이 회사의 지분을 사는, 그러니까 경영권을 확보를 하는 목적으로 쓰는 거죠. 이렇게 되면 주주들은 그 중간에서 이득을 볼 수가 하나도 없습니다. 이득뿐만 아니고 손실을 엄청나게 보게 되죠. 그리고 이게 일, 이 년, 뭐 한두 달에 걸쳐서 일어난 일이 아니고 거의 한 사, 오 년에 걸쳐서 천천히 일어나는 일들이기 때문에 주주보다 시간 지평에 있어서 훨씬 더 긴 시간을 놓고 투자를 하는 이 사람들은 주식 투자를 하는 게 아니고 지분, 경영권, 그러니까 이 회사를 자기네 거로 생각하는 거기 때문에 시간 지평에 있어서 주주들이랑도 게임이 안 됩니다. 그래서 주주들이 어, 치명적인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는 회사입니다. 이런 회사들을 보는 방법이 뭐냐면요. 감사보고서나 그 연결감사보고서에 주석사항을 보셔서 컨트롤 F로 특수관계자라고 검색을 하십니다. 그러면 특수관계자와 매출과 매입한 내역이 뜨거든요. 그러면 특수관계자와 매출과 매입 거래 사실이 좀 금액이 너무 많다. 아니면 뭐 대여금을 많이 줬다던가 아니면 지급보증을 많이 섰다. 특수관계자와 뭐라도 금액적 거래가 너무 많이 돼 있다. 그러면 특수관계자 그 이름을 반드시 금감원 공식 사이트에 쳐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도대체 얼마를 벌어가고 그 모기업으로부터 빼돌린 이익이 얼마고 그리고 그 돈을 배당을 통해서 가족들끼리 먹고 있는지 이런 것까지 확인을 다 하셔야 돼요. 그래서 반드시 감사보고서에 컨트롤 F를 누르셔서 특수관계자를 꼭 찾아보셔야 됩니다. 특수관계자와 거래한 내역이요. 그래야지 이 이익 몰아주기 하는 사례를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세 번째 이익 빼돌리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이익 빼돌리기는 이익 몰아주기보다 더 심각한 상황이죠. 이익 몰아주기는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익 빼돌리기 같은 경우는 상장 폐지를 당할 수가 있어요. 제가 이전에 올린 생과 사를 가르는 재무제표 보는 법이란 영상이 있는데요. 거기에서도 비슷하게 언급되는 이슈입니다. 이익 빼돌리는 사례는 분식에 있어서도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굉장히 위험한 사례들이에요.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이거는 제가 투자하면서도 실제로 투자는 하지 않았지만 많이 목격한 사례고요. 그리고 제가 은행에서 근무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부도나기 직전에 이런 양상을 좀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제 어, 이익 빼돌리는 가장 전형적인 형태가 뭐냐면요. 이제 갑자기 외국 법인을 취득을 하거나 외국 법인을 설립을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굉장히 많은 돈을 투자를 하죠. 투자하는 형태는 보통 두 가지입니다. 자본금을 납입하는 기업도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인수를 하는 형태가 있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자주 예를 들어 드렸었는데 기업이 전혀 상관없는 업종에 해외 법인을 거액을 주고 인수하는 거는 색안경을 끼고 한번 의심을 해봐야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그게 바로 이익 빼돌리기의 아주 전 단계 그 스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외국 법인을 설립을 하게 되면 이제 거기에다가 온갖 명목으로 대규모 투자를 하기 시작합니다. 실제로는 말도 안 되는 투자들이에요. 뭐 예를 들어서 반도체 만드는 회사가 변기 만드는 회사를 샀는데 거기다가 변기를 잘 만들기 위해서 이익의 대부분을 그쪽에 투자금으로 다 때려 넣는 겁니다. 그러면 주주가 딱 봐도 말이 안 되죠. 근데 말이 안 되는 거를 말이 되게끔 포장을 합니다. 뭐 신사업 진출을 하기 위해서 아니면은 바이오 뭐 약품에 대해서 뭐 뭐를 진행하기 위해서라고 막 공시를 막 띄워요. 그렇게 되면 이제 분별력이 있는 투자자들은 그런 회사를 선택도 안 했겠지만 이제 회사를 선택했다고 하더라도 조금의 분별력이 있으면 이상하다고 낌새를 채고 많이들 나옵니다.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보통 공시가 되면 주가가 조금 오르거나 꿈틀꿈틀하죠. 그렇게 되면 많은 개미들이 거기에 물리게 돼요. 투자를 하게 되고 여기에 뭐 호재가 있나 보다, 기업을 보지도 않고 투자하는 사람들은 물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돈이 일단 갔잖아요. 돈, 간 돈을 어떻게 처리하냐면 갑자기 상각을 시켜버립니다. 전부 다 손실 처리를 시켜버리는 거예요. 회계적으로. 그래놓고 이제 나중에 와서 하는 얘기가, 아, 여기 미래가 있을 것 같아서 대규모 투자를 했는데 우리가 투자한 돈을 다 떼었다, 다 날렸다. 그리고 그쪽 법인은 회수 처리한다. 이렇게 되면 뭐냐면 기업에 있었던 돈이 다 그쪽 회사로 넘어간 다음에 뭔가를 통해서 그쪽 회사에서 빼돌려지고 그 회사는 폐지가 돼버리는 겁니다. 이거가 왜 이런 거를 못 잡느냐라고 반문하실 수가 있는데, 만약에 이 법인이 국내 법인이었으면, 그러니까 새로 어, 취득을 했거나 새로 설립한 법인이 국내 법인이었으면 회계법인에서 자료를 정확하게 제출을 요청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외국 법인이고 어, 그러면 회계법인에서도 어, 찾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 사람들이 수사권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가갖고 전부 다 뒤질 수가 없어요. 그 회사가 제시하는 자료만 보고 회계적으로 적정한지 부적정한지를 판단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사례는 굉장히 위험한 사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아까 분식회계라도, 분식회계랑도 맞닿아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만약에 외국 법인을 취득할 때 실제 돈이 그저, 그만큼 옮겨가서 그 돈을 주주가 빼돌리기에 사용을 했다면 이익 빼돌리기에 해당이 되고요. 만약에 실제 돈이 가지도 않았는데 가상의 매출을 일으키고 그 가상의 매출을 일으켜서 생긴 매출 채권을 수거하면서 외국 법인에 취득한 돈으로 사용을 했다. 그러니까 장부 처리만 그렇게 한 거예요. 가상의 매출을 일으켜서 매출을 일으켰으니까 그 돈을 받아야겠죠. 근데 받을 돈은 없겠죠. 가상의 매출이니까. 그러면 그 가상의 돈을 이 가상의 외국 법인에다가 다 넘겨주고 그 대가로 외국 법인을 취득했다고 거짓 신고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해외 외국 법인에 대한 대규모 투자라든지 아니면 무형자산에 대한 외국의 무형자산에 대한 대규모 엠앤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깜냥이 안 되는 기업이 뭔가를 발표를 한다고 했을 때는 어, 이게 단기적으로는 주가에 굉장한 수급으로 작용할 수가 있는데 색안경을 끼고 보셔야 됩니다. 이거는 의심을 하셔야 되는 기업, 그 경우입니다. 그리고 이익 빼돌리기 같은 경우를 가장 미연에 방지하는 방법은 제가 누누이 계속 말씀드리는데, 기업을 선택하는 기준에 있어서 굉장히 단순하고 명료하고 그리고 직관적인 기준, 그런 걸 갖고 있다면 이 이익 빼돌리기 같은 정황에 좀 말려들 가능성이 굉장히 적어집니다. 왜냐하면 단순하고 명료하고 직관적인 기업은 조금만 봐도 사업 구조가 한눈에 파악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외국 법인을 세워서 뭐 돈을 보내고 이런 거에 신경을 안 쓰셔도 돼요. 왜냐하면 너무 간단 명료하기 때문에 한눈에 보입니다. 이런 것들이 당하는 대표적인 사례가 어, 공시를 수도 없이 하고 공시를 통해서 이제 감사보고서라든지 사업보고서를 보게 되면 파악이 돼야 되는데 너무 잡다한 것들이 많아서 파악이 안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런 것들을 좀 보지 못하고 넘어갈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실체가 확실치 않은 비우량 기업에는 투자를 하지 않으시면 이 삼 번 같은 경우는 미연에 방지가 됩니다. 차트를 보고 투자를 한다고 기업을 안 보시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굉장히 위험한 행위입니다. 차트는 후견지명이에요. 과거의 일을 차트로서 볼 때 그럴듯해 보이는 패턴이 나타난다는 거지 이게 미래 일을 얘기해 주진 않습니다. 기업 실질에 있어서 일어나는 일들도 전혀 차트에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를 하실 거면 최소한 기업을 좀 보셔야 된다. 그래야지 오늘 말씀드린 이 세 가지 사례, 특히 이 번과 삼 번 몰아주기와 빼돌리기 사례를 피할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내일은 어, 요청이 있어서 제가 투자했다가 실패한 사례에 대해서 한번 공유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투기적으로 투자를 했다가 실패한 사례는 저는 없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리지 않고요. 제가 굉장히 괜찮은 아이디어라고 생각을 해서 매입을 했는데 중간에 아이디어가 좀 변경이 되면서 훼손이 되면서 기업의 이익이 훼손이 되고 그래서 제가 손실을 입은 사례가 있고요. 두 번째는 어, 제가 좀 과신을 했습니다. 저 자신에 대해서 과신을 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대가를 받았죠. 정확히 말하면 원자재에 연동된 기업의 스프레드를 제가 예측을 할 수 있고 컨트롤 할 수 있다, 충분히 예측할 수 있다라고 어, 과신을 해서 기업을 매수했는데 전혀 예측을 못했죠. 그래갖고 손실을 본 경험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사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나중에 준비를 해서 투자 성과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는 투자자의 편향이 있습니다. 그거는 심리적인 편향인데 그 심리적인 편향들이 투자자의 성과를 굉장히 갉아먹거든요. 그래서 그 편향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편향을 주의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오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혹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이나 아니면 제가 밑에 더보기에 제 블로그 주소 적어드리니까요. 거기 가셔서 그냥 아무 글이나 댓글로 궁금하신 사항 적어주시면 제가 답변을 최대한 드리겠습니다. 뭐 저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도 거기다 적어주시면 제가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